안녕하세요. 뜨구보컬의 뜨구입니다. 네, 너무 오랜만에 뵙게 됐어요. 네, 거의 사, 오 개월 만인 것 같은데 다들 그간의 노래의 신이 됐었나요? 제가 공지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무리한 개인 일정과 또 그로 인해서 목 상태도 좀 안 좋아지고 몸도 좀 안 좋아지는 바람에 오프라인 일정만 소화를 하게 됐었습니다. 다시 이번에부터 새로운 시즌이 시작된다라는 느낌으로 천천히 또 꾸준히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다들 저와 화이팅 해보도록 하죠. 네, 자, 마지막으로 올라왔었던 일반 강의 영상이 바로 성대의 포인트를 짚어보는 내용이었는데 어떻게 다들 느낌을 좀 아시겠던가요? 이 가글 포인트는 저음 또 고음 모두 다 사용되니까 항상 위치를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해볼 내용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복식호흡의 느낌을 알아보는 시간인데 이 복식호흡 정말 많이 들어보고 연습도 꽤나 많이 하셨을 겁니다. 근데 참 막연하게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 참 많을 거예요. 오히려 피치 브레이크, 그러니까 더 고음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어, 소리가 불편하게 나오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. 어, 여러분, 여태 여러분이 하는 복식호흡 전부 다 잘못 알고 계십니다. 충격이죠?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. 저도 경험담인데 요즘은 이 발성에 대한 정의가 잘 정리가 되면서 이론적인 부분도 자세하게 나오고 있지만 옛날에는 좀 그렇지가 않았어요. 간혹 아직까지도 그런 트레이너 분들도 계시는데 노래가, 노래를 부르다가 고음이 안 될 때 막 배에 힘줘! 어, 또는 막 엉덩이에 힘줘! 이러면서 조금 학생들이 제대로 알지 못한 채 막연하게 힘을 주게 하는 경우가 좀 많았어요. 어, 물론 배에 힘주는 거 맞죠? 근데 이렇게 알려주고 학생이 올바른 힘을 주는 경우 타고난 사람이나 운 좋은 사람이 아니라면 죄다 목잡이 됩니다. 우리는 운으로 노래를 잘 부르고 싶지는 않잖아요. 예, 우선 순서를 다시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배에 먼저 힘을 주고 고음이 나오는 게 아니라 올바른 소리가 나오면서 배에 올바른 힘이 자연스럽게 나와야 하는 겁니다. 자, 이게 무슨 뜻이냐? 자, 바로 연습에 들어가 볼 텐데 정말 쉽습니다. 소리를 그냥 진짜 멀리 있는 사람한테 들리게끔 소리를 질러보세요. 아! 자, 이번에는 스타카토, 그러니까 짧은 순간에 딱 한 번 소리를 질러볼게요. 아! 아! 자, 이번에는 방금 전과 똑같이 R 해보시는데 이번에는 손을 한번 배에 올려보시고 해보실게요. 아! 아! 자, 느끼셨나요? 분명 배에 힘을 줘야지라는 생각을 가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갔죠. 예, 바로 이렇게 우리가 노래 부를 때 배에 힘을 줘야 한다는 의미는 의도적으로 힘을 줘야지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좋은 소리를 밖으로 전달하면서 자연스럽게 딸려온 듯한 느낌을 받으셔야 한다는 뜻입니다. 예, 그래서 이 느낌을 이제 계속 연습하시면서 습관처럼 노래에 써야 한다는 건데, 우선은 우리가 소리를 멀리 던지듯이 크게 내면서 순간적인 힘을 냈지만 점차 이 느낌을 아시겠다면 소리 크기는 줄이면서 던지는 느낌을 계속해서 유지해 주시는 겁니다. 아!
아! 이렇게 말이죠. 그러면 내가 던지는 느낌을 굳이 생각하지 않고도 이 올바른 힘이 들어가게 될 텐데 그게 우리들 이번 시간의 목표인 겁니다. 네. 근데 이게 주의할 점은 처음에 막 신기하고 별거 아닌데 이러시면서 지속적으로 소리를 크게 하면서 터지듯이 발성하는 습관이 주가 되어서 연습하시면 안 됩니다. 네, 그러면 목에 상당한 무리가 갑니다. 우리가 던지는 느낌의 훈련에서 집중해야 할 포인트는 순간적으로 들어가는 배의 힘에 꼭 집중하셔야 한다는 겁니다. 잘 하고 있는지 궁금하면 배 안에서는 밀려고 하고 밖에 근육은 못 나오게 막아주는 듯한 느낌이 들면 잘 하고 있는 겁니다. 네, 이 힘을 순간적으로 짧게 탁 탁 쳐주고 점차 일 초, 일 초, 일 점 오 초 이런 식, 이런 식으로 조금씩 늘려나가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복식호흡의 연-, 연습을 해봤는데, 어, 어떻게 좀 괜찮으셨나요? 앞으로 조금씩 영상 업로드 할 텐데, 어, 공지에도, 공지에서도 남겨드렸듯이 이렇게 일반 강의를 포함해서 부연 설명 없이 훈련만 할 거예요. 어, 뭐 혹은 일반 강의를 듣고 훈련만 계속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쇼츠 영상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따라해보세요 라는 묻따따, 네, 그 쪼한 티가 나죠. 네, 묻따따 쇼츠 영상도 올릴 테고, 어, 별개로, 어, 일반 쇼츠 강의 영상도 시리즈별로 업로드 될 테니까 다들 열심히 새해에도 한번 득음을 해보, 득음을 위해 달려보시기 바랍니다. 네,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후 파이팅!